네, 반갑습니다. 황농부입니다. 저는 오늘 트럭에 밧줄 매는 방법, 그리고 밧줄을 한 개만 매는 게 아니라 또 이제 그 이중으로 두 겹으로 매는 방법, 그리고 또 다른 방식으로 새로운 방식으로 밧줄 매는 방법, 그리고 밧줄 정리하는 방법, 이 네 가지에 대해서 저희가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첫 번째입니다. 트럭에 이 밧줄 매는 방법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렇게 선이 저 뒤에 길게 이렇게 쭉 뻗어 나옵니다. 그 뒤에는 이미 이제 그 고리에 걸어놨고요. 긴 상태에서 일단은 제 눈앞에서 이렇게 선을 감습니다. 감을 때 이 손은 작게, 원이 작게, 이 손은 왼쪽 손은 원이 크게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잘 보세요. 이쪽에서 한번 감습니다. 한번 감죠? 잘 감았습니다. 그죠? 자, 두 번째 감는데, 두 번 감는데 여기서 중요합니다. 여기서 이거를 이렇게 감는 게 아니라 이 선과 이 선의 사이, 이 사이로 이 선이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자, 다시 볼게요. 눈앞에서 이건 작은 원, 이쪽은 이 손은 큰 원을 만들어서 자, 감습니다. 한번 감았죠? 자, 감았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쪽이 아니라 이 사이로, 이 사이로, 이 사이로 선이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감습니다. 자, 왜냐? 이 두 번째 선이 이 첫 번째 선에 지지대 역할을 해가지고 흘러내리지 않도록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사이로 이 선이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됐죠? 자, 이 상태에서 이 선을 한번 감고, 자, 두 번 감습니다. 자, 두 번 감았죠? 그리고 이렇게 원이 하나 생깁니다. 이 사이로 이 쭉 내려간 이 선, 이 선을 넣어줍니다. 넣어주죠. 넣어서 쭉 내려가면은, 자, 쭉 내려가면은, 자, 이렇게 하면은 걸리죠. 이 상태에서 이걸 당겨줍니다. 당겨줄 때도 그냥 이렇게 바로 당기는 게 아니라 당겼다가 다시 앞으로 당겼다가 앞으로 당겼다가 이렇게 내려줍니다. 자, 내려주고 이건 이렇게 걸어주고 다시 마무리를 합니다. 이렇게 됐죠? 그리고 다시 이쪽을 걸어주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굉장히 튼튼합니다. 굉장히 튼튼해요. 절대로 풀어지지가 않습니다. 이 상태로 한 번만 매는 방법이 있고, 자, 그럼 이 선을 맸죠? 그러니까 이거를 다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푸는 방법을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거꾸로 하시면 돼요. 다시 풀고 걸린 것을 다시 이렇게 풉니다. 풀고, 자, 아까 이렇게 걸었죠? 다시 건 거를 이렇게 풀어줍니다. 그리고 쭉 당기면 돼요. 이렇게 쭉 당기면, 자, 잘 풀리죠? 이렇게 하면은 선을 이렇게 밧줄을 풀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중으로 밧줄을 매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방금 전에 제가 밧줄 하나 매는 거 말씀드렸는데 다시 풀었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다시 묶어가지고, 자, 이 상태에서 첫 번째 이렇게 한 겹을 만든 후에, 자, 이게 이 상태도 너무 헐겁다, 조금 마음에 안 든다, 너무 약한 것 같다, 이럴 때는 이런 똑같은 과정을 거쳐서 한 겹을 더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이게 똑같습니다. 보시죠. 줄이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아까 하던 식으로 여기는 작은 원, 그죠? 여기는 작은 원, 여기는 큰 원입니다. 이런 식으로, 그죠? 이거를 아까 하던 식으로, 자, 감습니다. 감죠? 그리고 또 어떻게 했죠? 이 줄이 바깥이 아니라 이 사이로 들어갈 수 있게 돌립니다. 자, 돌아갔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선을 두 번 꼽니다. 자, 두 번 꽜죠? 그리고 이 선, 내려간 이 선을 이 사이로 넣습니다. 넣었죠? 그리고 이 선을 여기까지, 이 안까지 넣고 당깁니다. 당기죠. 어떻게? 앞으로 당겼다가 내리고, 당겼다가 내리고, 당겼다가 내리고, 이런 식으로 해줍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이 위쪽이 약간 이제 헐거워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좀 밀어주면은 좀 더 당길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밀어주고 당겼다가 내려주고, 네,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마무리는 똑같죠? 해서 이 사이로 선을 넣고 감고 다시 당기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자, 크게 한번 보시죠. 이렇게 선이 더욱 강하게 굉장히 셉니다. 절대 안 끊어져요. 자, 잘 만들었죠? 자, 이거 푸는 방법도 똑같습니다. 지금까지 했던 방법에 반대로 하면 돼요. 자, 내리고 당겨줍니다. 그죠? 당겨주고 이 걸었던 거 풀어주고, 걸었던 것을 풀어주고 당겨주면은 싹 다 풀립니다. 자, 풀리고 어떻습니까? 또 풀리고 풀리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당기면은 자, 풀어지죠. 이렇게 쉽게 풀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른 방식으로 밧줄 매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주시죠. 자, 가장 먼저 이 위쪽에서 이렇게 줄을 이렇게 감습니다. 감을 때 이렇게 그 줄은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만든 후에 이 선 있죠? 이 선을 이 뒤쪽으로 해서 이 원 안으로 넣어줍니다. 넣어주죠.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또다시 이렇게 돌아가죠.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아갑니다. 이렇게 돌아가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이 안쪽으로, 원 안쪽으로 줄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어주죠. 이 넣어준 이 줄을, 자, 밑으로 가가지고 쭉 당겨서 이렇게 걸어줍니다. 걸어주면, 자, 똑같이 이렇게 걸리죠. 마찬가지입니다. 아까처럼 당겼다가 내렸다가 당겼다가 내렸다가 당겼다가 내렸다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이렇게 걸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보십시오. 이 방법을 안 쓰는 이유가 뭐냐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방법을 선호하지 않는데, 왜냐하면은 이게 푸는 게 약간 어려워요. 자, 왜 그러냐면은 볼게요. 똑같습니다. 마찬가지 이렇게 걸어줘요. 이렇게 걸어주고 해서, 자, 풀어줍니다. 쉽죠? 자, 똑같이 이렇게 풀어줍니다. 자, 당겨줍니다. 풀렸죠? 자, 이건 쉽게 풀렸는데 마지막에서 잘 안 풀릴 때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처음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좀 왔죠? 줄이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작게, 줄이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작게 이렇게 만듭니다. 만든 후에 이 선을 이 원 안으로 뒤쪽으로 해서 원 안으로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집어넣죠. 자, 그럼 어떻습니까? 또다시 원이 생겼죠? 원이 생겼죠, 그죠? 그럼 어떻습니까? 이렇게 다시 이렇게 돌아가죠. 이렇게 돌아가면은 다시 이 선을 이 원 안으로 집어넣습니다. 집어넣고 쭉 내려요. 쭉 내리면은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해서 걸어줍니다. 걸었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것을 당기고 내려주고, 당기고 내려주고, 당기고 내려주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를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자, 푸는 방법은 반대로 이렇게 쭉 하시면 됩니다. 가볍게 풀리죠? 자, 풀립니다. 이것도 당기면은 자, 이렇게 쉽게 풀립니다. 지금부터는 이 사용한 밧줄, 이 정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밧줄 뭐 정리하는 거 쉽습니다. 이런 식으로 뭐 길게 길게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지만은 뭐 이건 굉장히 쉽기 때문에 뭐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뭐 새로 가르쳐 드리진 않겠습니다. 제가 하는 방법은요. 자, 이렇게 매듭을 지어준 상태에서 이쪽에 줄을 이렇게 둥그렇게 맙니다. 말고 이것을 이 매듭, 이 둥근 부분 안으로 집어넣어요. 자, 집어넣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이렇게 동그란 부분이 새로 생겼죠? 그럼 다시 또다시 만들어줍니다. 둥근 부분을 만들어서 넣어줍니다. 넣었죠? 또다시 생겼네요. 그죠? 생기면은 또다시 만들어줍니다. 다시 넣어줘요. 또다시 이 둥근 부위가 또 생겼습니다. 이걸 반복하는 거예요. 계속 반복하면 됩니다. 이렇게 쭉 들어가서 넣고, 들어가서 이걸 넣고, 다시 이거를 넣고, 또다시 넣고, 이런 식으로 이 둥근 부분 사이로 이렇게 그 둥근 것을 만들어서 넣어주면 됩니다. 넣어주고 이것도 넣어주고. 이게 원래는 그 고무바로 많이 하는 건데 줄은 이렇게 잘 안 하거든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사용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만들어 드립니다. 이렇게 쭉 올리고 다시 이렇게 감아서 넣고, 감아서 이렇게 넣고, 이렇게 하는 것이 기본 원리입니다. 자, 이렇게 쭉 가죠.
다시 이렇게 해서 둥글게 만들어서 넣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 어떻게 하느냐? 마무리는 이렇게 선이 나와 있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거를 한번 묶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묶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이 상태에서 선이 이렇게 나와 있죠? 이거를 여기에 묶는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넣어서 이렇게 묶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선이 이렇게 길게 정리가 다 됐죠. 자, 풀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풀 때도 이 묶은 부위를 풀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는 당기시면 돼요. 당기시면은 쭉쭉 풀리죠. 자, 쭉쭉쭉 풀립니다. 굉장히 쉽게 되죠. 자, 이번에는 고무바로 방금 전에 그 선 정리하는 모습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둥근 부분 있죠? 이 부분 사이로 이것을 약간 좀 둥글게 만들어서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집어넣어요. 집어넣고 잡죠. 잡은 후에 다시 둥글게 만들어서 넣습니다. 그러면 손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잡고 잡고 손이 들어가죠. 잡아서 당깁니다. 둥글게 됐죠? 다시 이것을 둥글게 넣어서 넣으면은 이 손이 잡습니다. 조금 장애물이 좀 있는데 똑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둥글게 만들어서 이것을 넣어주면 이 손이 잡습니다. 잡아서 당기고 다시 둥글게 만들어서 넣어주면 이 손이 잡아서 당기고 둥글게 만들어서 넣으면은 이 손이 잡아서 당겨주고 마찬가지로 둥글게 만들어서 넣어주면 이 손이 잡아서 당겨줍니다. 당겨주고, 자, 이거 마무리죠. 마무리는 보세요. 이 선에 이 줄을, 이 선을 묶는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그냥 묶으시면 돼요. 한번 묶어서 이렇게 쫙 쪼아주시면은, 자, 길게 됐죠? 이렇게 길게 됩니다. 그죠? 쉽죠? 그리고 마찬가지 풀 때는, 자, 묶었던 부위를 풀면 됩니다. 풀어서 당기면 돼요. 풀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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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리죠. 쭉쭉쭉 풀립니다. 그죠? 풀리고 풀리고. 자, 이게 쉽게 풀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 겨울에 바람이 많이 불어서 뭐 소리도 안 들리고 좀 추워서 이제 제가 동작을 제대로 못 보여드린 게 있는데, 일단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고 나중에 원하신다면은 좀 더 심화시켜서 제대로 다시 한번 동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